나의 성품을 리프트하다 5분 성품 챌린지. 이번 주 성품은 존중입니다. 섬기기 위해 자유를 제한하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2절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바울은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신앙 공동체 안의 관계 원리를 이렇게 요약합니다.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 이 말씀은 단순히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상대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고 그를 세워주는 태도를 말하는 거죠. 즉, 존중은 공동체를 세우는 영적 근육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고 싶어 하지만 바울은 나를 위한 자유보다 이웃을 위한 배려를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존중은 내 생각을 강요하지 않고 상대가 성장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존중은 필수적입니다. 예배의 자리, 봉사의 자리, 회의의 자리에서 의견이 다르더라도 상대를 깎아내리지 않고 그 마음의 진심을 인정할 때 그 공동체는 성령의 하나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존중은 침묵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덕을 세우는 대화의 기술인 거죠. 내가 한마디 덜함으로 누군가의 마음이 지켜지고 내가 한 걸음 양보함으로 공동체의 평안이 유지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늘 사람을 세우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분의 존중은 약한 자를 보호하고 실수한 자를 정죄하지 않는 은혜의 태도였죠. 오늘 우리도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세워주는 존중의 말을 선택합시다. 그 한마디가 공동체를 살리는 복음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을 세우는 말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비판의 말이 더 많은가? 내 말과 행동이 공동체를 세우는 덕이 되고 있는가? 오늘의 적용 포인트입니다. 오늘 한 명에게 격려하는 메시지 보내기. 교회에서 다른 사람의 수고를 알아보고 수고 많으셨어요. 당신 덕분이에요. 라고 감사 표현하기. 내 의견을 내세우기보다 먼저 다른 사람의 생각을 묻고 경청하기. 오늘의 한 줄 기도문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존중으로 덕을 세우게 하시고 제 말과 태도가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귀한 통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평안할지어다.